그냥 어, 넘겨서는 아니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, 요즘 표절이나 짝퉁 논란이 많이 있죠? 최근에 그 프랑스 가수죠. 이졸트라는 그 가수의 뮤직비디오가 Bitch You Could Never라는 노래의 그 뮤직비디오거든요. 그 노래의 뮤직비디오를 어, 한국의 알티라는 가수의 담다디라는 뮤직비디오에 그 여자아이들의 전소연 양이 출연을 했는데요. 그 뮤직비디오와 매우 유사하다는 표절 논란이 있었습니다. 실제로 두 뮤직비디오를 보면 그 오피스 사무실을 배경으로 해서 여러 가지 장면들이 매우 유사하게 보이는데요. 이 뮤직비디오를 간, 어, 만든 홍민호 감독이 거기에 대한 입장을 밝혔습니다. 그 입장을 보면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요. 이졸트의 이 뮤직비디오 팀에 대한 어떤 평소에 존경심에 의해서 비주얼에 있어서 어떤 아이디어에 영향을 주었다는 점과 이 원작과 또 직접적으로 일부 장면이 직접적으로 유사하게 표현되었다는 점을 인정하고 있습니다. 즉, 어찌 보면 여기에 의거해서 만들었고 또 저작권 침해의 또 다른 요건이죠. 실질적 유사성과 관련해서는 유사성을 인정을 하였습니다. 물론 이제 뭐 법적인 판단은 또 받아봐야 하겠지만 최근에 일본의 슈퍼 중산부가 김광석의 바람이 불어오는 곳 노래를 표절했다는 논란이 일자 음원을 다 철회하고 뮤직비디오를 제거한 것처럼 아마도 이 사례에서도 똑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사실 이 뮤직비디오 표절 논란은 일부 유사한 장면을 가지고서 늘 있어왔던 일이기도 한데 팔 년도죠. 이천팔 년도에 그 또 다른 홍 감독입니다. 홍종호 감독이 아이비의 어, 유혹의 소나타라는 노래 뮤직비디오를 일본의 파이널 판타지 게임 애니메이션을 그대로 베꼈다가 삼억 원의 손해배상과 함께 배포 금지 가처분 결정을 받은 사례가 있습니다. 따라서 그 점을 참고하신다면 이 사례도 그냥